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명이 발목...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뭔가 마음이 편치 않네요.
달달하다. 달달해.
경이로워요. 잠시 쉴 시간입니다. 뭔가 마음이 편치 않네요.
아니, 위클 수아다. 이건 도망가야 돼.
부디 편히 가시기를. 심호흡을 하면 머리가 맑아질 것 같네요.
잠깐만. 이 쓰레기 같은 풍화륜.
뭔가 마음이 편치 않네요.
이게 낫다 차라리. 어?
누군가 보이면 찾아가야 할까요? 운명을 받아들여야죠.
풍화륜은 딜이 문제가 아닌데 왜 자꾸 딜을 올려주는 걸까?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
참 궁금하다.
심호흡을 하면 머리가 맑아질 것 같네요.
애들 템이 왜 이래? <laughs> 진짜 어지럽네. 안 그래도 막 캐시, 수아 이런 애들인데.
아무도 없는 건가요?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와, 수아가 수아 따라간다. 수아는 수아를 잡을 수 있나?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당신의 업을 마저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애군을 피할 수 있을까요? 누군가 보이면 찾아가야 할까요?
보여주나 스카디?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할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
곰도 원래 공포 걸리면은 스킬을 못 썼는데.
향을 이용하겠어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니, 곰이 다 있네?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운명이 저를 어디로 인도할까요? 그늘에서 잠시 쉬어갈까요?
동화를 읽어준 것 같아요.
제압하겠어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헐. 검집이요? 굳이 필요 없을 듯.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네스카딤
쉽게 구할 수 없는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나무 그림자가 흔들리네요.
그냥 낄까? 아, 근데 생명의 흡수가 너무 쓸데없어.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야기가 궁금하네요. 지금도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음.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제압하겠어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좋은 곳으로 갔을 거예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계속 머무를 수는 없어요.
그니까 남은 게 수아수아 캐시야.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
진짜 멀띵하네.
나무 그림자가 흔들리네요. 누군가 보이면 찾아가야 할까요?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어떤 운동인가요?
이거는 난 일 대일도 아무도 못 이기는데. 그냥 뒤에서 가만히 있어야겠다. 아니, 그 대사면 거면 될만 했지.
그 반대말도 거면 되잖아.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니 이거 어떡해. 와, 이거 피스브링어 공격력 백사십이야? 진짜 개높네.
나무 그림자가 흔들리네요.
근데 내가 먼저 들어가도 이길 사람이 없어 어차피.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될 듯?
똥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
뭐 안 오면 터져 죽지 뭐.
누군가 보이면 찾아가야 할까요? 잠시 쉴 시간입니다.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캐시야, 저 친구 좀 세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좋은 곳으로 갔을 거예요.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이곳은 안전하지 않아요.
난 모르겠다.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뭐 나 방법이 없어. 수아를 이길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지금인 것 같은데?
이곳은 안전하지 않아요.
얘 오나 확인 좀 하고. 폭 깔아놨네.
안녕하세요. 책이 있으세요? 이야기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러면 나쁘지 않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마음이 편치 않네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이곳은 안전하지 않아요.
인구 내가 더 많은데? 이 갑은 못 깰 듯? 얘네 카바나로도 피가 안 달아서.
뭔가 마음이 편치 않네요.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잠시 책을 닫겠어요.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얘도 트랩 있네. 얘 왜 이래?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음, 뭐 나랑 같이 금고 쓰던가. 얘는 세 명 남은 걸 모르나?
이곳은 안전하지 않아요. 제압하겠어요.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두근거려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어떤 일일까요? 많은 걸 배웠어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두근거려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책을 갖고 있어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들려드릴게요.
생존자가 연쇄 처치되었습니다.
요?
제약하겠어요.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계렉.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더 이상 안전지대가 없습니다.
모든